네, 괜찮습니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 우리 성도님들 왜 이렇게 빈자리가 많습니까? <laughs> 그렇지만 힘을 내서 또 우리가 같이 예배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오늘 우리 박복희 씨가 예배에 참석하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너무 화사한 모습으로 <laughs> 우리 박수 한번 합시다. <laughs> 아, 제가 그 예수 믿고 난 뒤에 어, 주일학교 나오다가 중간에 딴 길로 좀 갔습니다. 절에를 갔었지요. 그러다가 뭐 매일 고등학교 삼 학년 때는 매일 백팔 배 반야심경 천수경 외우고 했던 저였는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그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분들은 다 하나님 앞에 나올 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을 붙잡아 주셨고 불러주셨고 예배자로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지난 월요일 권장로님 둘째 아들이 전화가 왔습니다. 직감에 장로님께서 돌아가셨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불과 얼마 전에 요양병원에 찾아뵀을 때 수년간의 투병 생활에 얼굴과 몸에 살이 빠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얼굴이 그다지 나쁘지는 않게 보아, 보였는데 장로님의 마지막 시간이 이렇게 빨리 올 줄은 몰랐습니다. 그나마 요양병원에 계실 때 잠시나마 다녀온 것에 위안을 삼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 많이 아쉽습니다. 예전에 제가 어느 분과 통화를 하면서 우리 교회는 어르신들밖에 없다는 그런 말씀을 했는데, 그렇게 그게 약간 푸념 내지 불평이랄까 그런 비슷한 말씀을 드렸는데, 그분이 하신 말씀이 연세가 많으신 분들 천국에 잘 보내드려야 되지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때 저는 그 말씀을 듣고 우리 교회는 어르신들밖에 없다고 했던 저의 말이 참 많이 부끄러웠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연세 많으신 분들에게 진짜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의 은총을 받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는 복된 소식을 연세 많으신 분들이 꼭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그뿐 아니죠. 세상의 모든 약한 사람들, 세상에 소외된 사람들, 누구에게라도 복음은 전해져야 할 소식인 것입니다. 특별히 이 땅에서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분들이 꼭 들어야 할 소식으로 믿습니다. 저는 이 복음이 저를 통하여 증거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이 복음이 우리 교회에 우리 성도님들을 통하여 증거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에 바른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어, 말씀드리는 것은요, 우리의 매일의 생각이 내가 이렇게 하면 주의 복음이 전해지는 것일까? 내가 이렇게 하면 주의 복음이 전해지는 것에 방해가 되지는 않을까? 늘 이런 질문을 우리는 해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은 대림절 세 번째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둠이 사라지고 빛이 밝아오기를 대망하는 대림절 이 절기를 시작하자마자 한밤중에 내려진 계엄으로 우리의 헌정질서가 붕괴되고 엄청난 충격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급기야 어제는 우리 손으로 뽑은 대통령의 탄핵이 가결되는 또 한 번의 안타까운 현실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어제 저는 제산 남면초등학교에 갔습니다. 그곳에는 매주 토요일 두 시에 기촌하신 분들이 모여서 찬양하고 기도하는 그런 모임이 있습니다. 그 찬양 모임은 우리 강 목사님을 통해서 제가 들었고, 그 전에 그 제산 남면초등학교를 방지일 목사님 기념관으로 만들었고, 동시에 영성수련원이라는 이름으로 사용되고 있음을 익히 들어서 알았습니다. 예전에 교실로 사용했던 곳에서 찬양 소리가 들려오는데 시골에서 이런 소리가 들리다니, 성탄에 관한 곡을 화음을 넣어서 부르는데 너무도 아름다운 멜로디였습니다. 교실 안으로 들어가서 찬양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참 천상이 따로 없구나. 찬양하는 곳이 천상이로구나. 찬양하는 곳이 천상의 은총이 주어지는 것이구나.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동시에 제 안에 오버랩, 오버랩이 되는 것은 교회와 거리에서 울려 퍼져야 할 캐롤송이 국회 주변 집회 시위 현장에서 개사가 되어져 울려 퍼지는 그런 대림절, 그런 성탄절기가 될 줄은 저는 생각해 보지를 못했습니다. 제산 남면초등학교가 폐교되어 영성수련원이 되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모습이 대림절에 정말 필요한 모습이라고 생각되는데, 교우들이 함께 모여 아기 예수님을 기리며 기다리며 또 재림으로 오실 그 예수님을 기다리며 기쁨으로 찬양을 올려야 되는데, 우리 기독교가 우리 한국교회가 전통적으로 불려온 성탄 캐럴이 아기 예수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대통령 탄핵을 촉구하는 노래로 개사가 되어 불리어지는 모습이 너무나 안타깝고 씁쓸했습니다. 이건 역시 우리 기독교가 지탄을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 크리스찬의 삶이 지탄을 받을 만한 삶의 모습 때문에 빚어진 결과가 아닐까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성탄을 맞이하여 이 절기에 불리어지는 캐롤송은 믿든 안 믿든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이렇게 불리어져야 하는데, 또 이렇게 캐롤송이 불리어지는 성탄절에 사람들은 눈이 오기를 기다립니다. 그래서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이렇게 갈망했던 것이죠. 예전에 성탄 엽서를 한참 보내던 그 시절에 꼭 문구에는 화이트 크리스마스 이렇게 적었던 것을 생각해 봅니다. 왜 성탄절에 눈이 와야 되죠? 예수님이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성탄절에는 아기 예수님이 오시, 오시면 되는 것이지 눈이 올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오랜 시간 동안 화이트 크리스마스, 화이트 크리스마스 하도 그러다 보니, 듣다 보니 아기 예수님의 오심의 성탄이 아니고 눈이 내려야 하는 성탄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주객이 전도된 우리들의 신앙과 삶이 되면 결국 이렇게 성탄의 소식을 증거하는 캐럴이 바로 시위 현장에서 불리어지는 시위곡으로 전락되고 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세상은 잘못하는 우리 기독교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세상은 잘못하는 교인들을 그냥 입 다물고 허허 하고 있지 않습니다. 세상은 우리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그렇게 관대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우리 기독교인들의 빛되지 못한 모습을 너무도 잘 찾아냅니다. 요즘은 텔레비전을 볼 일이 없는데 개그맨들이 정치하시는 분들을 풍자해서 자기들의 개그 소재로 사용한 지는 이미 오래되었습니다. 그뿐 아니죠. 개그 코너에도 우리 교회에서 부르는 찬양과 목사님들의 설교 화법을 본따서 개그의 한 코너를 담당해서 인기를 얻었던 개그맨들도 있었지요. 저는 이런 모든 것이 빛이 나와야 할 사람이 빛이 나오지 못하고 소금이 되어야 할 사람이 소금이 되지 못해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소금이 되어도 녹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거룩하지 못하고 우리가 얼마나 경건하지 못하고 우리가 얼마나 구별되지 못하고 우리가 얼마나 정로에서 벗어났길래 세상이 우리의 찬송을 이렇게 바꾸고 마는 것일까요?
예수님을 맞을 준비를 하는 캐럴을 시위 현장에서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이 아니라 항쟁의 밤, 탄핵의 밤, 촛불이 밝힌 밤, 탄핵이 답이다, 탄핵이 답이다, 이렇게 불려지는 개사된 노래를 들으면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저렇게 개사된 캐럴송이 대통령을 탄핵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어쩌면 우리 기독교인들을 탄핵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칠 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킨 촛불은 어제 현 윤 대통령을 탄핵에, 탄핵 가결하는 길로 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탄핵의 끝은 어디로 갈 것인가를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로마에 큰 불이 났을 때 네로 황제는 그 불이 기독교인들이 한 짓이라고 단정하고 엄청난 박해를 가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세상은 네로와 같습니다. 오늘 세상의 칼끝은 하나님의 교회를 향하고, 그리고 그 탄핵의 칼끝은 오늘 영적으로 타락하여 조금도 경건하지 못하고 조금도 거룩하지 못하고 조금도 세상보다 나음이 없는 우리, 바로 우리 기독교인들을 향하고 있다는 것을 왜 모르십니까? 얼마나 우리가 조급하고 얼마나 우리가 경건하지 않았으면 디모데에게 보내는 두 번째 편지에서 이렇게 말했겠습니까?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지금 세상이 우리 기독교인들을 탄핵시키고 있음을 왜 모르십니까? 세상 문화가 교회와 교인들의 삶을, 그 삶의 모습을 탄핵하고 있음을 왜 모르시는 것입니까? 올해만큼, 여러분 지금만큼 이 나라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야가 혼란스럽고 위기가 찾아온 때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영업자들이 장사가 안 된다고 난립니다. 게다가 심심하면 한 발에 몇억, 몇십억 하는 미사일을 쏘대는 북한의 저 김정은 정권의 위협으로 우리의 안보는 끊임없이 불안하기 짝이 없고 싫든 좋든 이제는 그 정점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으로 유발된 대립의 정치는 여전히 아직까지 보수와 진보의 극단적 대립으로 그 골이 깊고 너무 높게 파여버리고 말았습니다. 성장이 정체된 우리 경제는 새로운 경제 모델을 요구하고 있으나 그러나 아직까지 그 빛이 밝게 밝히 비춰지지 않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청년 실업에 만성하는 우리들의 젊은이로 하여금 희망을 뺏어갔고 대학교는 더 이상 학문을 연구하는 그런 기관이 아니라 취업 양성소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곳곳에 인터넷 문화의 만연에 우리 유구히 지켜온 우리의 아름다운 기독교 윤리가 실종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은 우리의 가슴을 이다지도 애리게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이 환난의 때를 맞이하게 된 것은 우리가 거룩함을 잊어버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을 잊어버리고 우리가 조급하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상실해 버렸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그 밤, 그 거룩한 밤을 맞이하여 대림절을 보내는 이 시간에 우리는 소망을 담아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난주 저희 메시지 가운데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말자고 했던 사무엘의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들은 지난 한 주간 기도하는 것을 쉬었습니까? 아니면 진실로 쉬지 않고 기도하려고 애를 썼습니까? 저 북쪽의 악한 세력이 절대 범접치 못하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다시 한번 도약하는 경제 대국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해야 되고 서로가 이해하고 용서하는 화합의 나라가 되어야 된다고 기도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너무나 오랜 시간 동안 진영 간의 흑백 논리로 가득한 나라가 아니라 더 이상 우리는 다름을 인정하는 나라가 되기를 기도하며 서로의 생각보다는 우리의 생각을 꿈꾸는 나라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나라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고 하나님을 알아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를 우리가 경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하여 이 나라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원히 그렇게 불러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제 새벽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히브리서 칠 장 마지막 절에는 우리는 율법의 약점을 가진 사람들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직접적인 언급은 오늘 칠 장 이십팔 절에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그렇게 되어 있죠. 율법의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라고 되어 있지만, 그러나 실제 율법을 가진 사람은 제사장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 모두가 다 율법의 약점을 가진 인생들이 아닙니까? 조급하고 배반하여 팔고 부모를 거역하며 무정하며 감사치 아니하며 이런 모든 것들이 디모데에게 보내는 두 번째 편지에 나오는 이런 모든 것들이 바로 율법의 약점이 가득한 우리들의 모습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오늘 칠 장 이십팔 절 그 다음에 말씀이 무엇입니까? 율법 후에 맹세하신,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다 했지요. 바로 율법 후에 맹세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신 것입니다. 오늘 팔 장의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히브리서 팔 장은요, 어떤 것을 이야기하냐면 새 언약의 대제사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라고 하는 성경은요, 구약 성경도 아닌데 특이하게 대제사장, 제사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을 엄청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 팔 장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앞부분만 같이 읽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여러분, 오늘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오늘 일 절 말씀에 역시 대제사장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대제사장이라는 말은요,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로 가보면요, 거기에서부터 칠 장에 또 팔 장에까지 계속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바로 대제사장이라는 말입니다. 영원하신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히브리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조금 한 두 장 넘겨볼까요? 사 장 십사 절을 한번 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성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아멘. 오늘 저는 오늘 설교 제목을 원래는 우리의 소망, 우리의 위로라고 하지 않고 오늘 본문에 있는 그대로 대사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이렇게 정했다가 제가 매번 매일마다 후회하는 것이, 아, 오늘 제목도 잘 못 정한 것 같아, 이런 것이 늘 제 안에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야, 우리에게 대제사장이 있다는 그것이 우리의 소원이고 우리의 희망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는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 장 십사 절부터 계속하고 있는 이 말씀에, 오늘 팔 장 이 절에 이 말씀에 우리가, 우리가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바로 우리에게 대제사장이 있다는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시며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한때 아무리 열심히 있다고 했어도, 한때 아무리 교회의 중요한 직분을 맡아 수고했다 하더라도, 엊그제 권장로님의 하간 예배 때 딱 한 줌의 재로 변한 그 모습을 보면서 또 깨닫습니다. 여러분, 이 땅의 유한한 인생의 목숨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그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그분을 믿는 믿음이 중요한 것이지, 썩지 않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썩을 양식을 위해서 사는 것이 결코 중요하지 않습니다. 더 나은 세계 본향을 사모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이 땅의 권력은 전부 다 허무한 것입니다. 우리는 풍전등화와 같은 나라의 위기 앞에 국가 조찬 기도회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일회성 기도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봉화군 기독교 연합회도 군수와 기관장을 초청해서 석찬 기도회를 해마다 가집니다. 일 년 일 회 하는 연례 행사의 기도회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지속 가능한 기도회가 필요한 것 아닙니까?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교회가 필요하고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성도가 필요한 것이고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대통령이 필요한 것입니다. 역사의 길이 길이 자랑스러운 대통령이 필요한 것입니다. 수많은 정치인들이 명태균 씨라고 하는 한 사람의 말에 벌벌 떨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어디서 덕망이 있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이상하게 신기하게 뭐 이분이 약간 뭐 뭘 보는 것이 있는 그런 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이야기하는 것에 유명한 정치인들이 다 떠는 것입니다. 왜 우리 정치가 근본도 없는 한 사람의 말에 휘둘립니까? 이것 역시 기도하는 이가 없어서 그런 것 아닐까요?
이분이 진짜 뭐 어떤 뭐 보이는 것이 있는지, 대통령은 다섯 살짜리 꼬마가 총을 들고 있는 것과 같다고 이야기를 하고, 내가 구속되면 대통령은 한 달 안에 탄핵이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자기가 구속되는 되기 전에 십일월 십오일 날 구속이 되었는데 어제 날짜 십사일로 실제 대통령 탄핵이 가결되고 말았습니다. 왜 이런 말들이, 왜 이 사람의 말들이 맞아 들어가는 것일까요? 저는 속된 말로 이 사람이 지금 용하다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이것을 오히려 하나님의 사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깨어 기도하지 못하고 있으니 이렇게 덕망도 없고 정치도 모르는 자신의 야망만 있는 일개 대한민국의 한 아저씨에게 나라 전체가 농단을 당하는 꼴을 보게 되는 것 아닌가 생각됩니다. 잘못된 생각과 판단이 힘을 얻으면 이제껏 잘 지켜온 나라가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지금 똑똑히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지금 우리는 이렇게 혼란스러운 정국이 왜 왔는가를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대림절을 보내면서 주님을 생각해야 되는데 지금 많은 국민들이 하는 소리는 정치 이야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염려와 비방만 했지 조용히 눈물로 기도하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저는 오늘 설교 가운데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나라와 관련하여 말씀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저의 오늘 설교 요점은 오늘 이 팔 장 일 절 말씀처럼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우리에게 이렇게 율법의 약점이 가득한 우리네 인생 가운데 율법 후에 말씀이 약속하고 있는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우리를 의롭게 할 수도 없고 해줄 수도 없고 거룩하게도 온전하게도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는 우리를 더 좋은 언약의 피로 우리를 영원히 온전케 의로운 의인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겁니다. 그분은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며 기도하시는 그 예수님이라는 사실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힘이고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오늘 육 절의 말씀처럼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가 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주저앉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교회는 다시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는 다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교회는 경건의 능력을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든든한 뒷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약한 것에, 오늘 우리가 아픈 것에, 오늘 우리가 없는 것에 더 이상 힘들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늘은 동시에 두 가지를 주지 않습니다. 이빨을 준 자에게는 뿔을 주지 않습니다. 날개를 준 자에게는 발은 두 개만 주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자에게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혼란스러운 정국으로 환율은 올라가고 나라의 입지는 한없이 추락해 가고 있지만, 그러나 이 말도 할 수 없는 어려운 가운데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위로부터 부으시는 은혜로 우리나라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의 위로요, 우리의 소망일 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무거운 마음으로 말씀을 전할 수밖에 없었음을 용서하옵소서. 깨어 기도하지 못했던 우리들의 모습 때문에 기독교가 지탄의 대상이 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성탄 캐롤이 시위 현장의 시위곡으로 전락되고 말았던 이 사실 앞에 우리가 더 이상 어떻게 머뭇거리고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더 이상 기도하지 않고 안일하게 보낼 수가 있겠습니까? 깨어 기도하는 그것밖에, 나라를 사랑하는 길은 그것밖에 없습니다. 누가 어떻네 저떻네 말할 것 없습니다. 내가 오늘 기도하고 있는가? 내가 오늘 기도하지 않고 있는가? 나의 이러한 모습이 복음 전도의 아름답, 아름다운 모습인가? 아니면 복음 전도에 너무도 안타깝게 방해의 모습으로, 방해자로 서 있지는 않은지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조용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사 년 이제 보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유종의 미를 거두어야 됩니다. 열매 없는 자가 되지 말고 열매 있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후회할 것이 많은 인생이 되기보다는 감사할 것이 많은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하나님 앞에 조금 더 덜 부끄러운 인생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성도된 우리의 삶의 자리가 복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는 것이 아니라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치고 있는, 가르치고 있는 그 방향에 합당한 모습인지 우리 다시 말씀의 잣대가 우리의 삶의 자리를 온전히 붙들어 주셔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복된 성도의 모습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